Move it, move it. I like to move it, move it. I like to move it, move it. You like to move it, move it, move it. All girls all over the world. Original.
네, 오랜만, 오랜만에 왔네요.
또 해줘.
예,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매일매일 만나긴 하지만 이렇게 화면 앞에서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예, 오늘은 전에 예, 먹고 남겨뒀던 예, 갑오징어 그거를 예, 볶아봤습니다. 갑오징어 두루치기. 예, 먼저 아들한테 예, 두 마리, 예, 두 마리 해서 보냈습니다. 대전에 있는 예, 작은 아들한테. 오늘 갑오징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음, 여러 번 그래서 살짝 데쳐서 한 맛이 음, 딱 이렇게 먹었는데 근데 부드럽긴 한데 음,
근데,
그렇다고. 저희 막내 아들이 유튜버 어, 한유주인데 저희들이 일 호 팬입니다. 일 호 팬. 일 호 팬, 이 호 팬. 음. 요즘 이 저희 부부 얼굴에 웃음가가 웃음가에 그냥 입꼬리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리 아, 작은 아들이 유튜브 하는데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렵고 슬럼프에 빠졌었는데 요즘은 이렇게 영상을 자주 올려서 아주 좋습니다. 그렇죠?
네.
음. 나보고 한이주하고 쌍둥이라고 그래. 그렇게 닮았어? 아버지 아들이니까 닮았겠지.
응. 그럼 동생이야? 아니, <laughs>
어떤 팬이 한이주가 누구 닮아서 이렇게 귀여운가 했더니 아빠를 닮아서 귀엽다. <laughs>
입술에 묻었어요. 아빠를 닮아서 귀엽다고?
음, 아, 누굴 닮아서 귀여운가 했더니 아빠를 닮았구나. 왜 뭐? 여러분들 김장들 하셨나요? 음, 여자는 김장의 인생과 시집살이 인생이 있는데, 음, 시집살이 인생은 맵고 김장의 인생은 짜고, 그래서 잘 어우러져서 맵고 짜고 그러다 보면 이 맵고 짜고 맵고 짜고 맵고 짜고 세월이 흐르면 거기에 인생의 참맛, 단맛도 느끼는 거죠. 그 다음은 맵고 짜고 달고, 음, 그러면서 잘 어우러져요. 나중에는 김장을 하고 싶어도 못할 나이가 되죠. 음, 그죠. 김장할 때 팔팔팔 뛰어다니는 어머니들 보면 연세 드신 할머니가 아이고 그때가 참 좋을 때요. 음, 그죠? 한이주 어머니는 원래 말씀이 없으세요? 카메라만 대면 말씀이 없어요.
그래도 밥을 맛있게 먹어야죠.
음,
오징어 볶음이 맛있네.
음, 음.
맛있다.
제가 지난 화요일날 가게 문을 닫았거든요. 근데 저희 아들 한이주 팬이 오셨다가 대전 사시는데 일부러 오셨다가 문이 잠겨서 그 허탈한 마음 죄송합니다. 제가 이래봐도 스턴트맨입니다. 스턴트맨, 스텐트맨, 스텐트맨. <laughs> 제 몸에 이 심장에 스텐트가 두 개나 들어있습니다. 스텐트 시술. 그래서 그저께 화요일날 문 잠근 이유가 바로 스턴트맨이 되려고, 스텐트맨이 되려고. 그래서 두 개를 심장에다 해서 음, 강한 사람이 됐어요. 김장 깍두기, 김장 겉절이, 열무김치. 아내가 열무김치를 보니까 갑자기 추워지는 느낌이 든다. 열무김치 하면 여름인가?
응, 여름.
음.
여름 하면은 열무김치 하면
열무냉면, 열무, 열무국수, 열무비빔밥,
열무국수. 음,
열무보리비빔밥.
맛있다.
역시 갑오징어 갑질할 만하네. 음, 역시 갑오징어. 일반 오징어 게임하고는 게임이 안 됩니다. 오징어, 갑오징어. 다음에 넷플릭스에서 오징어 게임 말고 갑오징어 게임 한번 하자. 넷플릭스 사장님, 이 오징어 게임 하지 말고 갑오징어 게임 한번 하세요.
어머니 한이주 어려서 모습이 어땠어요? 밥이나 먹고?
귀여웠죠?
음, 귀여웠죠.
<clears throat> 음, 귀엽지.
음.
말도 그 어렸을 때부터 말도 참 이쁘게 한 것 같아.
그래서 음.
음.
<clears throat>
항상 존댓말.
음.
동생이지만 형을 챙겨주고.
음. 그 어렸을 때 그 부끄러운 얘기인데 부부간에 살다 보면 힘들고 어려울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저희 부부가 막 싸, 예, 싸움을 하니까 이, 그 어린 나이에 한이주가 이, 막 울면서 그 동네 그 교회 목사님한테 쫓아가가지고 목사님, 목사님, 우리 엄마 아빠가 싸우고 있어요.
맛있는 거 먹는데 하여튼.
말려주세요. 그랬다고?
맛있게 먹는데 하여튼.
음, 음, 한이주가 음, 어렸을 때 참 믿음이 좋았어요. 음, 믿음이 얼마나 좋았냐면 제가 옛날 시골집에 개울가가 큰 개울가가 있었는데 거기를 이렇게 고기 잡으러 가, 자주 갔거든요. 뜰채 가지고 하는데 아이들하고 마음 먹고 오랜만에 이제 그 개울가로 가서 이제 고기를 잡으려고 막 개울에 도착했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그냥 어두컴컴하게 막 비가 막 뚝뚝뚝뚝뚝 쏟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야, 어떡하냐, 비가 막 오는데 안 되겠다, 빨리 집에 가자. 예, 집에 가서 앞에 마당에 빨래도 널어놓고 예, 그러는데 얼른 집에 가자 그랬더니 이 한이주가 그때 한 다섯 살 때? 예, 다섯 살 때 그런 거야. 아빠, 아빠, 그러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되잖아요. 비 좀 안 오게 해달라고. 그래서 야, 인마, 비는 뭔 비가 안 오게 해달라고. 음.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그 어린 나이에 그 개울가에서 무릎을 딱 꿇고 하나님, 모처럼 이렇게 오랜만에 고기, 아빠랑 고기 잡으러 왔어요. 근데 마당에 빨래도 널었어요. 근데 비가 오는데 어떡해요. 하나님 비 좀 그쳐주게 해주세요. 하고 두 손을 이렇게 모아가지고서 그 개울가에 무릎을 딱 꿇고서 기도하는 거예요. 제가 뭐라고 했겠습니까? 야, 임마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빨리 가마, 빨리 비 오잖아, 막 가잖아. 그러고서 개울가에서 막 나와가지고 집에서 거리가 한 백 미터 정도 되는데 한 이십 미터쯤 오니까, 개울에서 한 이십 미터 떨어져 오니까 아, 신기하게 비가 딱 그치는 거 있죠. 예, 그래서 다시 개울가로 와서 고기를 잡았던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어른들 이 믿음과 아이들의 믿음과 정말 다르죠. 그래서 어렸을 때 이 한이주 어렸을 때 그 믿음이 참 신실하고 부모님 말씀이라면 아주 그냥 곧이곧대로 이렇게 믿었던, 예, 그런 친구였습니다. 마음이 제 아들이라 그래서 아니라 마음이 참 착해요. 그리고 첫째 말을 예쁘게 해요. 많이 예쁘게 해요. 음, 없, 없는 것도 막 주고 싶을 정도로 이렇게 예쁘게 해요. 좀 수줍음도 많이 타고 그랬는데 저렇게 유튜브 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 끼를 발견한 게 대학교 다닐 때 학교 레포트 제출할 적에 그걸 이렇게 발표하는데, 피피티를 발표하는데 그걸 갖다가 그냥 단순하게 문자, 글자로 이렇게 발표할 수 있는데 그걸 영상으로 만들어 가지고 발표를 해가지고 대박을 쳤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때부터 그 영상에 관심을 갖고 자기 그런 끼를 마음껏 발휘했어요. 저도 원래는 어렸을 때 영화 배우가 되고 싶었던 게 꿈이었는데,
그랬어요?
음. 그중 어떤 엄마 팬이 음, 저한테 댓글을 달아줬어. 음, 음, 자식들 가르치는데 힘들고 어렵고 그런데 그러면서 나보고 이런 나이에 참 이런 유튜버를 할 수 있다는 게 대단하다고 하면서 짝짝짝짝 물개 박.
좋은 말로? <laughs> 그렇지, 아들들 인정하잖아. 아빠.
아이 갑오징어가 갑질을 하네. 아, 이놈이 밥을 자꾸 끌어당기네. 이놈이 자식이.
밥도둑이지.
밥도둑이요?
응.
음. 헐, 이놈이.
나도 한 수저만 됐어.
아, 이놈이 갑질하는구만.
참기름 있어요?
응? 아니, 아까 저었잖아. 음.
음.
비벼야 제맛이지.
응?
비벼야.
음.
음. 양파 많이 넣어서 진짜 맛있어.
음. 양파로 달게 소스를 만들면. 음. 음. 파리가 왔네. 파리. 프랑스 파리. 파리, 파리. 음. 양파를 많이 드세요. 여러분들 요리하실 적에 양파를 많이 썰어가지고 반을 딱 잘라서 반은 그놈을 막 볶아요. 볶아가지고 그놈을 완전히 거의 죽, 죽, 죽은 아니고 완전히 그냥 으끓일 때까지. 그러면 거기에 당 성분이 딱 달달한 게 나오면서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다 볶아주면 야채를 딱 넣으면 아삭아삭. 베이스는 달달 아삭아삭. 예. 매콤 달콤. 그러면 죽여줘요. 양파를 많이 먹어야 예, 혈액이 건강합니다. 예.
자, 혈액이 심장에 협심증이 와서 막히, 막히기 직전이었는데 두 가운데 예, 스텐트 시술하고 잘 마무리했습니다. 어, 그러고 나면 약 처방이 아스피린 줘요. 여러분들 어, 오십 대 이상 넘어가면은 의무적으로 그냥 예방 차원에서 아스피린 한 백 밀리리터 정도 이렇게 드세요. 그러면 아스피린 백 밀리리터는 어떤 이 뭐 해열 진통제로 아는 거, 해열 진통제 되면 적어도 한 오백 밀리리터 이상 올라가야 되죠. 근데 백 밀리리터는 그냥 혈액을 왕성하게 돌아가고 혈전이 끼지 않게 피, 피 덩어리 그게 혈관에서 막혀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예방 차원에서 이 아스피린을 꼭 드세요. 백 밀리리터짜리. 엄청 싸잖아요. 예. 우리나라 대표적으로 어, 가장 좋은 약이면서도 구하기가 힘들고 잘 안 파는 곳이 있죠. 아스피린하고 그리고 라식스 이뇨제. 그게 엄청 싸요. 싼데 몸에는 엄청 좋아요. 근데 안 팔아요. 왜? 이게, 이게 돈벌이가 안 되거든요. <laughs> 에이, 어쨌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예. 오래오래. 그리고 이 심장 협심증의 심근경색이나 이 협심증, 어, 과격한 운동이 좋다고 이렇게 논문에 나왔네요. 음, 과격한 운동이 좋다는 거예요.
과격한.
음, 심장에 약간 에너지 파워를 줄 수 있는 그런 운동이 심장을 좀 더 이렇게 강하게 만들 수가 있대요. 밥을 또 드셔?
이거 아깝잖아.
협심증은 뭐고 심근경색은 뭐냐? 협심증은 혈관이 좁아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운, 좁아지니까 운동을 하면 혈액이 많이 필요하죠. 그래서 운동을, 심한 운동을 하면 혈관이 심장 아, 아, 아파요. 응.
숨이 차잖아, 그럼.
아파, 아파, 아파. 그리고 가만히 있으면은 괜찮아요. 그게 협심증이에요. 근데 심장이, 혈관이 꽉 막혔어요. 예, 막혀져 가지고 숨을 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십 분, 이십 분 지나고 최대한 한 시간 이내에 가장 이 시술할 수 있는 이 가까운 병원으로 가셔야 돼요. 음, 안 그러면 쓰러져요. 쓰러지면 죽을 수도 있어요. 세 시간 지나면은 그런 통증이 있고 나서 심, 심장 혈관이 딱 막혀서 심장이 딱 막혀서 세 시간 지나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 심장이 괴사가 돼요. 그래서 오십 퍼센트는 죽어요. 여섯 시간 지나면 어떻게 되냐? 완전히 심장이 다 백 퍼센트가 죽어요. 그러면은 빠이빠이 해야 돼요.
그렇게 하기 전에 사전에 예방을 해야죠.
그러니까 가장 가까운 병원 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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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되지 말고 사전에 예방해야 돼. 사전에, 사전에. 이 백신 예방은 들었는데 사전 예방, 사전 예방, 백신. 사전에 예방을 해야 됩니다. 왜? 예, 그래서 혈관은 뭐 액상과당 뭐 이런 거 있는데, 아, 한 가지. 액상과당 우리 여러분들 이렇게 이 음료수 뒤에 보면 액상과당 요즘 안, 표시 안 됐어요. 액상과당 나쁘다 해가지고 피를 핏덩어리 만든다고 혈전 만든다고 그래서 그 표시 안 하고 기타 과당으로 됐어요. 그 기타 과당이 액상과당입니다.
약간 비켜나가는 거네.
음.
그러니까 말만 약간 나가, 음, 똑같은 말인데 약간.
음, 음, 음. 음. 문제는 이거 좋다, 이것은 무슨 과당이 좋다, 단당류가 좋다, 다당류가 좋다, 막 이런 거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예방하세요. 운동 자주 해주시고, 담배 끊으시고, 금주, 술도 끊으시고, 비만 절대 안 됩니다. 우리 아드님 비만하면 안 돼요. 큰아들도 마찬가지고.
엄마 아빠가 유전자를 안 물려줬으니까 비만할 리가 없는데 너무 가식해서 그렇죠.
음식을 탐을 많이 해요. 우리는 솔직히 음식을 잘 먹어요. 그죠? 우리 옛날에 한참 먹을 때 뷔페에서 먹다 쫓겨났던 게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그렇게 애들이 잘 먹었어요. 음, 별로, 음, 그 식당 문 닫았어.
그래서 그 식당은 문 닫았잖아요.
아, 뷔페 먹, 마음껏 먹으러 가는 거 아닙니까? 아, 네 시간 먹으면 얼마나 먹겠어요. 그렇다고 많이 먹는다고 쫓겨내면 돼요. 아니. 식당 문 닫았어. 미안해. 그때는 한이주, 음, 동생하고 형하고 참 잘 먹어요. 한참 먹.
아니죠, 동생하고.
음, 한이주하고 한이주 형하고 한이주 아빠하고 한이주 엄마하고 참 무지하게 먹. 우리는 일반 가정집을 못 가고 일반 식당을 못 가고 우리는 거의 뷔페로 다녔어요. 예, 그래서 웬만한 뷔페 이 충남권, 예, 예, 광역시 아이고 잘 알고 있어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한이주 아, 엄마 아빠가 예, 모처럼 화면에서 영상에서 우리가 엄마 아빠라고 이렇게 공개했습니다. 아, 이것은 왜 공개했는가? 음, 왜 했지?
음, 몰라요.
잘 좀 부탁한다고 공개한 거야. <laughs> 잘 좀 부탁한다고.
예, 우리 아들, 예, 참 잘 좀 부탁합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고 건강하시고, 혹시 저희 가게 오셨다가 그냥 가시면은 너무 저희들이 속상하고 그래요. 어쩔 수 없이 제가 병원에 가느라고 그랬는데 그분 정말 죄송하고요. 다음에 오시면은 저 먼저 왔다 문 닫았어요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아주 그냥 원하는 거 많이 드리겠습니다. 풀, 풀 서비스 할 수도 있죠. 뭐 풀 서비스 할 수도 있고 차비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참 저희 집에 오셨다가 한이지라고 말, 한이지 팬이라고 말씀 안 드리고 오셔가지고 어, 돈가스 소스가 좀 입맛이 안 맞아서 죄송합니다. 또 떡볶이 매운맛 했는데 저희가 매운맛을 소스 별도 맡는 것이 아니라 보통 맛에다가 첨가를 하거든요. 캡사이신을 사용했는데 캡사이신 맛이 좀 강해서 좀 불편하셨죠. 이제 연구하겠습니다. 이 캡사이신을 쓰지 않고 다른 거 뭐 청양고추 뭐 이런 거 베트남 고추 그런 거 말고 좀 자연에서 나오는 그런 매콤하면서도 개운한 맛, 그걸 연구해서 다음에는 그런 소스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예, 지극정성이 대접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 빠이빠이 빠이빠이. 지금까지 천생연분 토크쇼, 예, 아니죠, 빠이.
She like to move it, move it. You like to move it. They like to move it, move it. You like to move it, move it. I like, oh, did I? Have I done I? Did I do I like to? I think I did. I like, I like, we? What about we? They? They, they did they as well. Okay. Oh, I got it. I got the new one. I got the new one. Uh, them? No, is that, can I say them or